할렐루야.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면서 있었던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저편으로 건너가되 배를 타고 가기도 했습니다. 노를 저어서 배를 타고 가는데 큰 광풍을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바다 한가운데서 죽게 된 그 상황을 이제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는 그 심하게 불어치는 광풍과 폭풍 속에서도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결국은 주님께서 아무 미동도 없으시니까 제자들이 깨웁니다. 우리가 지금 죽게 됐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고 지금 주무시다니 무슨 말씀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마 제자들이 주님을 깨우면서 아마 짜증 섞인 그런 모습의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일어나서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에게 말씀하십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랬더니 아주 바람이 그치고 바다가 잔잔하여졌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말씀을 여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좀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을 나름대로 좀 발견을 해볼 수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냐면 지금 여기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가자고 하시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인데 왜 광풍이 불어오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인데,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서 가고 있는데 생명의 위협을 받을 만큼 심한 그러한 위기가 정말로 오는가라고 하는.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과거도 아시고 우리의 미래도 다 아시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배를 타고 그곳을 지나간다라고 했을 때 그 광풍이 불 것을 예수님께서는 모르셨을까요? 아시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앞으로 다가올 그 위험을 이미 알고 계셨을 텐데 왜 그토록 위험한 곳을 제자들과 함께 갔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 말씀 보니까 제자들뿐만 아니라 다른 배들도 함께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른 배들도 함께 예수님을 따라서 그곳으로 간 것이죠. 그리고 그 심한 폭풍 가운데서 어떻게 예수님은 그렇게 곤하게 주무실 수가 있었을까? 그 광풍이 불어오는데 어떻게 평안하게 계실 수 있을까? 예수님 과연 어디를 가시는 걸까? 어디를 가자고 하시는 걸까? 우리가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함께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하는데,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을 믿으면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가고 있지요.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은 뭐냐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길 원합니다라고 하면서 날마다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광풍이 불어닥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해서 예수님 오늘도, 주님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예수님과 동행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정말로 그런 삶을 살길 원합니다라고 기도하고 믿습니다. 우리가 믿지 못하는 게 아니죠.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광풍이 불어닥치는 거예요. 주님, 주님, 예수님, 우리가 지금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습니까? 이러한 상황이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쉴 새 없이 우리를 몰아치는 그런 광풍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러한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사실 이러한 광풍이 우리에게 불어닥치면 우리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을 깨울 수밖에 없는 거죠. 주님을 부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주님의 도움이 아니면 이러한 위기를 넘길 수 있는 그런 것이 없어요. 주님이 함께 주셔야지만이 이러한 위기를 넘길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갈릴리 바다에서 정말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지만 이 엄청난 광풍 앞에서는 언제나 나약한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만만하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이제까지 했던 경험과 이제까지 내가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 것들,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지식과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통해서 우리가 자신만만하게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힘쓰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이런 광풍 앞에서는 이러한 것이 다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을 깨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의 도우심을 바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태산보다 더 큰, 나를 삼키려고 하는 그런 태풍, 그런 광풍이, 세상의 풍랑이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불어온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우리 믿는 사람들만 이렇게 당하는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은요, 참 편안한 것 같아요. 잘 사는 것 같아요. 잘 먹고. 성경에도 말씀 보면 선지자들이 그런 것을 하소연했습니다. 예레미야서 12장 2절의 말씀 보니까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주님, 내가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악한 자들의 길이 왜 이렇게 형통한지 모르겠습니다. 패역한 자들이 저렇게 안락한 삶을 사는데 무슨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까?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주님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질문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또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면 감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주님 앞에 도움을 청하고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그런 부르짖는 성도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 하고 있지만 주님의 함께 탄 그 배 안에 계시면서 가까이 계셔서 함께 항해하고 있지만 광풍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내게 있는 고난을 물리쳐 주시옵소서라고 할 것이 아니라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사실 다른 것이 없지요. 주님을 깨우는 것입니다. 주님의 도움을 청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사태가 엉키고 엉켜서 내 힘으로는 풀어볼 수 없는 그러한 일들, 최선의 것은 내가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죠. 이걸 풀어달라고 맡기는 것이죠. 주님을 깨우고 주님과 함께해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의뢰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광풍 앞에, 여러분이 맞이하는 그러한 광풍 앞에, 모든 문제 앞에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도움을 구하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어떻게 이 광풍 가운데서 정말로 평안하게 주무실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그 어렸을 때 불렀던 동요 가운데 기찻길 옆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도 잔다라고 하는 그런 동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 시끄러운 기찻길 옆인데 잘 잔다는 거예요, 아기는. 뭐 일제 식민지 통치의 그 시련 속에서도 우리 민족의 평안함을 구하고 있었던 그런 노래인데요. 아마 주님께서 아마 잠드시는 모습이 정말로 곤히 주무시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자들은 41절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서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38절의 말씀 보니까 우리가 죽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을 정도의 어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0절에 보니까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러한 질문하는 것은 야, 너희들 어떻게 이렇게 그 풍랑 같은 거 좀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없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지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없느냐 라고 책망하시는 거지요. 우리가 죽게 된 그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이 없을 때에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 그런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두려움이 없지요. 죽음 앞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로 순교자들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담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사자굴 속에도 편안에 들어가서 죽을 수 있었고, 자기네들을 화형시키는 그러한 화형장에서 감옥 속에서도 찬송 부르면서 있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떠한 위협이 있어도 정말 어떠한 어려운 형편에도 굴복하지 아니하고 평안함을 누릴 수 있었던 것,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이죠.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죽는 그 마지막 순간에도 평안한 것이에요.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을 그 큰 광장에 모아놓고 화형을 시킵니다. 때로는 맹수를 풀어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잡아먹히고 살이 찢기는 어떤 그러한 극한 고통 속에, 그러한 공포 속에 집어넣고 그 죽는 모습을 보러 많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누리고 앉아 있습니다.
그들의 발버둥 치면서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그러한 모습을 기대하고 왔는데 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평안해요. 지금 자기를 물어뜯기 위해서 맹수들이 달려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꼼짝 못하고 묶여 있으면서 밑에서 활활 타오르는 그러한 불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입에서는 찬양을 하며 그들의 모습은 참된 평안한 모습으로 기쁨을 가지고 죽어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거기에 모였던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함과 기쁨을 가지고 죽어가는 그들을 보면서 나도 주님을 믿어야 되겠다라고 고백하면서 주님께로 돌아온 자들의 사례가 로마서를 비롯해서 많은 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참된 평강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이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그런 믿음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포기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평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과는 너무나 대조가 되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는 우리의 모습, 그런 광풍 가운데서 두려워하고 죽을 것 같다라고 주님 앞에 우리가 부르짖는 그러한 모습과 믿음이 있어서 담대하게 죽음의 순간에도 평안과 기쁨과 찬송을 잊지 않았던 자들의 모습이 너무나 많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우리가 이 문제를 갖고 있는 것은 왜 예수님께서 그 광풍이 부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인데 왜 그곳으로 건너가려고 했는가? 안 가면 안 됩니까? 해가 지고 나서 광풍이 불고 뭐 아니면 그런 모든 것이 다 이제 끝나고 나서 잠잠해지면 가든지 아니면 돌아서 가든지 꼭 그 광풍이 부는 바다를 건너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는데 홍해라고 하는 홍해 바다로 인도를 하셨을까? 바로가 마음이 바뀌어서 군사들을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추격해 올 것을 이미 알고 있지 않았을까? 바로라면 충분히 그러한 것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길 인물일 것을 알았을 텐데 왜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바다에 광풍이 부는 것을 아셨을 텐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그리로 인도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알다시피 사실 대답은 간단합니다. 홍해 바다에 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의 눈에는 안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그곳으로 갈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광풍 때문에 갈 수 없다라고 손사래를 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길이 있기 때문에 그곳으로 우리를 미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시는 것이에요. 또한 예수님께서는 광풍이 불 것을 아시지만 제자들과 함께 출발하시는 것은 그 광풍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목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면서 그 배를 타고 가시면서 끊임없이 광풍이 불어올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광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사역하시고 주님께서 원하는 그곳에 도착하기까지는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 광풍의 길이지만 그곳을 향해서 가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명하시면, 그것들을 향해서 명하시면 그들이 순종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님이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명령하시면, 주님이 선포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볼 수 없어요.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광풍만 우리 앞에 보입니다. 그 광풍을 바라보고 어찌할 줄 몰라서 죽을 것과 같다라고 울부짖고 있지만 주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죠. 그 광풍을 향해서 선포하시는 것이고 그 광풍에 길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바다에 그곳에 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바다에 빠지면 죽습니다. 하나님은 바다에 빠져 죽지 않습니다. 애굽의 바로도 갈릴리 어부라 할지라도 바다에 빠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 모든 것을 지배하시는 주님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거친 파도가 잔잔해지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죽었던 나사로도 살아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가 되는 것처럼 우리 삶의 모든 문제, 우리 앞에 있는 죽을 것과 같은 광풍의 문제를 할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시면 잔잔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곳이 길이기 때문에, 그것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막힌 것 같지만 길이 있는 것이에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지만 주님이 힘주시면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를 그것으로 인도하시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저하지 않아도 주님이 가자고 하시면 그냥 가면 되는 것입니다. 돌아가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잠잠하라, 고요하라는 주님의 선포로 인하여서 정말 여러분들의 2017년 한 해가 참된 평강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축복이 넘치는 귀한 여러분들의 모든 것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